누전 차단기 이야기 하겠습니다. 자, 누전 차단기는 뭐에 대한 대책으로 중요했습니까? 누전에 의한 감전. 다시 말해서 무슨 접촉? 간접 접촉에 대한 감전 방지를 위해서 필수적인 게 누전 차단기입니다. 누전 차단기 설치 장소, 일단은 전압 기억합니다. 몇 볼트를 초과하면 150볼트를 초과하는 이동형 또는 휴대용 전기 기계 기구 다 설치하는 것을 원칙으로 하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나머지 장소는 내용이 쭉 읽어보면 물, 철, 임시, 물이 많은 장소 이렇게 이해하시면 돼요. 물 등 도전성이 높은 액체에 의한 수변한 장소 이렇게 기억하시는 게 원칙인데, 아, 물이 많은 장소 이 말이잖아요. 철판, 철골이 등 도전성이 높은 재료에 의한 높은 장소에서 사용하는 이동형 또는 휴대형 전기기구. 물, 철판, 철골, 위 등 도전성이 높은 장소, 철이 전기가 잘 통하니까. 임시배선의 전로가 설치되는 장소에서 사용하는 이동형, 휴대형 전기기계기구. 여기서는 임시배선이란 말이 중요한 거예요. 임시배선. 건설 현장에서는 전기가 없을 때는 임시 분전반을 설치해 놓죠. 임시 분전반 설치해 놓고 전기 끌어다가 써요. 근데 그게 소홀하다는 이야기죠. 그러니까 뭐 설치하라고? 누전 차단기 설치한다. 정리합니다. 누전 차단기 설치 장소, 대지전압 몇 볼트? 150볼트 이상. 그 다음에 물, 철, 임시. 이런 장소에서는 누전 차단기를 설치를 한다라고 기억을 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렇게 정리가 되면 좋겠습니다. 물이 많은데 철과 같은 도전성 재료를 많이 쓰는데 임시, 요 말을 그대로 외워서 뭐 여러분들 기억을 하시기 힘들잖아요. 누전 차단기, 아, 누전이 잘 되는 장소, 물이 많은데 철과 같은 재료를 많이 쓰는데, 그 다음에 임시로 허술하게 관리가 될 우려가 높은 장소, 이런 데다가 누전 차단기 설치해야 돼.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죠. 누전 차단기 설치 제외 장소, 방금은 설치를 해야 되는 장소인데 여기는 설치 제외 장소네요. 어쩐 데는 설치 안 해도 되냐? 절연, 이중 절연 구조. 절연을 몇 번 했다? 두 번 했다는 이야기입니다. 그 다음에 절연대 위에서와 같이 감전 위험이 없는 장소. 그 다음에 비접지 방식의 전로. 비접지 방식의 전로. 자, 이런 데는 어떤 곳이다고? 안전한 장소다는 이야기죠. 절연을 몇 번 했다? 이중으로 했습니다. 두 번 했다. 절연대 위에 섰다. 비접지 방식이다. 절연을 두 번 했다. 이 말은 제가 이해가 갑니다. 절연이란 것은 전기가 흐르지 않는 거고 그 흐르지 않는 조치를 두 번이나 했으니까 누설될 염려가 없겠네요. 절연대를 받쳐놓고 절연대 위에서 사용을 하니까 감전 위험이 없다 하니까 아, 이해하네요. 근데 비접지 방식이 뭡니까? 접지라는 것은 접지를 하는 것은 좋은 말이에요. 접지를 하자는 말은 좋은 말인데 이 접지를 하지 않는 방식이다 이 말입니다. 그러면 이 말 속의 의미가 지금 내용상 설치 제외 장소니까 이 장소가 좋은 장소야, 안전한 장소여야 돼, 불안전한 장소여야 돼요. 안전한 장소잖아요. 이중절연, 전원대 위 이런 데가. 여기도 안전한 장소의 개념이에요. 안전한 장소 개념은 접지를 안 하는 방식이다. 이런 취지입니다. 접지를 안 하는 말. 그 말은 접지도 필요 없는 방식이다. 이런 말이에요. 그래서 비접지 방식이라는 말은 혼촉 방지 조치가 됐다. 혼촉 방지 조치가 되어 있으므로 누전이 될 염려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접지가 없어도 됩니다. 라고 말한 게 비접지 방식이에요. 그래서 비접지 방식은 혼촉 방지 조치가 되어 있는 전기기계기구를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좋은 말로 여러분들 인식하실 수 있도록 오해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비접지 방식 좋은 방식이에요. 누전 차단기 제외 장소에 들어갑니다. 누전 차단기 제외 장소가 어떻게 된다? 이중절연, 절연대, 비접지. 이 세 가지가 여러분들이 기억하실 때는 이중절연, 이중절연, 절연대, 비접지 이 말 나오면 누전 차단기 설치 제외 장소다. 이렇게 정리를 간략하게. 이 말도 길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기억을 할 말을 딱 정리를 해라. 실기 때는 이 말들만 비접지 이 말만 알면 쓰죠. 비접지 방식을 채택한 전동기계기구 이렇게 쓰면 되니까. 자, 누전 차단기 종류입니다. 이제. 그러면 누전 차단기는 어떻게 있어? 고속형이 있고 보통형이 있다. 고속형은 100ms, 100ms. 1초가 몇 millisec예요? 1초가 1000ms예요. 0.1초 이렇게 말하면 0.1초는, 자, 0.1초는 1초가 1000이니까 1초는 얼마예요? 0.1초는 100ms예요. 그래서 0.1초는 100, 0.2초는 200. 고속형, 보통형 이렇게 있어. 그 다음에 인체 감전 방지용 고감도 고속형 누전 차단기가 있어. 이 말입니다. 그래서 이 누전 차단기, 고감도 고속형 누전 차단기, 이게 우리가 말하는 뭡니까? 감전 방지용 누전 차단기죠. 이게 무슨 용이라고요? 감전 방지용. 그럼 뭐가 주가 되겠어요? 안전에서는. 당연히 3번이 주가 돼야죠. 우리는 감전을 때문에 우리가 배우고 있는 거잖아요. 감전 때문에 배우고 있으니까 감전 방지용 누전 차단기가 중요하다. 그러면 여기는 0.1초, 0.2초 이러네요. 그런데 전격 감전 방지용 누전 차단기는 정격 감도 전류가 몇 밀리암페어이고 30밀리암페어이고 동작 시간이 몇 초라고요? 0.03초입니다. 더 빠릅니다. 감전 방지용이기 때문에 동작 시간이 더 빠르다. 비교도 안 될 만큼 0.03초. 감도 전류 얼마다? 30이다. 자, 이 30하고 여기에 0.03초는요. 과거에는 누전 차단기 문제만 나오면 그냥 시험 보러 간 사람들이 그냥 30에 0.03초만 다 답으로 찍어도 다 맞았어요.
그래서 그만큼 대표적으로 기억을 해야 할 성능 기준입니다. 무슨 차단기요? 감전 방지용 누전 차단기입니다. 감전 방지용 누전 차단기의 기본 조건이 얼마라고요? 30에 몇 초? 0.03초였다라는 이야기입니다. 다만 예외입니다. 이제 이 문제만 계속 내다가 누전 차단기의 정격 전 부하 전류가 50A 이상, 이 조건이 있어야 되죠. 50A 이상 일 때 32 얼마로 200mA로 0.03초가 몇 초로 0.1초 이내로 완화가 됩니다. 정격 전 부하 전류 50A 하면 일반 공장 같은 데 50A 금방 넘어버리잖아요. 그럼 50A 공장 같은 데는 30mA에 0.03초짜리 감전 방지용 누전 차단기를 설치하면 차단기가 맨날 떨어집니다. 기계 쓸 때마다. 그만큼 이제 전류를 많이 쓰다 보니까 허용되는 누설 전류의 크기가 크거든요. 크다 보니까 이 30mA짜리를 설치해 놓으면은 감도 전류가 30mA짜리 누전 차단기 설치하면 자꾸 떨어져서 작업이 안 됩니다. 그래서 완화를 시켜주게 됩니다. 그러니까 걱정되죠? 왜? 30mA면 전류의 크기에 따른 분류에서 1에서 2냐, 7에서 8이냐, 10에서 15냐, 50mA 이상이냐, 이거에 따라서 감지전류, 고통전류, 마비전류, 심실세동전류 했잖아요. 그러면 원래는 30mA짜리면 30mA니까 요 50을 안 넘으니까 심실세동 일어나요? 안 일어나요? 안 일어나잖아요. 근데 200mA면은 200이면 여기 넘어서잖아요. 그러니까 공장에서는 감전 방지용 누전 차단기가 설치되어 있어도 안전하다라고 누전 차단기만 믿고 안전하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다 없다? 없다는 이야기입니다. 없다는 이야기다. 왜? 200mA까지, 이 말이 뭔 말이야? 200mA 이하에서만 작동되면 돼요. 30mA 이하에서만 작동되면 돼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우리가 그럼 30mA 이하면 10mA 작동될 거 아니에요. 200mA니까 뭐 20mA 하면 작동할 수 있을 거 아니에요. 이렇게 생각을 오해를 하다 이 말. 그렇게 안 됩니다. 정격 부동작 전류라는 게 또 있어가지고 거의 30에 가까울 때 떨어집니다. 거의 200에 가까울 때 떨어집니다. 그래서 나중에 설명할 기회가 있으면 정격 감도 전류란 것은 최대치잖아요. 누전 차단기가 작동해야 할 값의 최대치예요. 요거 30을 넘었는데 작동 안 되잖아요. 불량인 거죠. 그래서 30 안에 작동이 되는데 이게 뭐 이 값의 50% 이하에서는 작동이 안 되는 게 성능 기준에 맞아요. 그걸 정격 부동작 전류라고 합니다. 부동작, 동작을 안 해야 전류가 이 값의 50% 이하에서는 작동하면 안 된다. 그 다음에 그 차이가 작아야 된다 했어요. 그 차이가 작아야 된다니까 30에 가깝고 200에 가깝고 값이 점점점 올라가게 됩니다. 그러면 30에 200에 가까운 수치에서 누전 차단기가 작동이 되게 됩니다.
자, 지금 제가 그것까지 설명하면 시간이 너무 좀 걸릴 것 같아서 간단하게 말씀드리고 혹시라도 나중에 문제가 소개가 되면 제가 이야기를 해드릴 수 있도록 하고요. 일단은 공장에서 있는 누전 차단기는 이것만으로는 불안하다. 그래서 공장에서는 접지가 중요합니다. 접지를 같이 하는 게 그런 이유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허용 누설 전류란 말을 제가 금방 했는데요. 허용 누설 전류는 정격 공급 전류의 얼마다? 2000분의 1 이하입니다. 허용 누설되는 전류는 이제 이건 전기 쪽 이야기예요. 전기 쪽에서는 정격 공급된 전류의 2000분의 1, 요 기억을 해 놓으세요. 아주 자주 나오는 편입니다. 공급 전류가 100A다 이렇게 했어요. 공급 전류가 100A다. 허용 누설 전류는 최대치가 얼마냐? 허용 누설되는 전류의 최대치가 얼마냐? 이렇게 물어보잖아요. 그러면 100A를 얼마로 나누면 된다고요? 2000으로 나누면 된다 이 말이죠. 2000으로 나눠주면 나온 값이 허용 누설 전류가 됩니다. 그럼 몇 암페어 나오겠죠? 몇 암페어. 미리암페어로 물어보면 1000을 곱하면 되겠죠? 1암페어 하면 몇 미리암페어다? 1000 미리암페어 이렇게 나타낼 수 있으니까요. 자, 미리암페어가 한탕 미리란 말이 들어가면 아주 작은 1000분의 1 크기니까 1암페어는 1000 미리암페어, 1m는 1000 밀리미터, 1초는 1000 millisec. 다 같은 말이네요. 밀리. 정전전로에서의 전로 차단 절차입니다. 자, 이제 정전 작업이에요. 전기 작업을 분류할 때 정전 작업 이렇게 부르잖아요. 그럼 첫 번째 단계입니다. 내용 읽어보시면 결국은 뭐 확인하라고? 도면 확인하라는 이야기입니다. 도면 확인할 것. 자, 우리가 오늘 전기 끊어놓고 어느 구간 작업해야 돼. 근데 요즘은 몇 시부터 몇 시까지 정전됩니다 하고 한전에서 통보하는 내용 들어보신 적 있으세요? 없죠. 특별한 경우가 아니고는 없다 이 말이에요. 요즘은, 과거에는 한참 그런 게 많았죠. 하지만 지금은 전부 정전을 시키지 않고 작업을 합니다. 그러니까 요즘은 활선 작업이 많은 거죠. 전기를 살려놓고 하는 작업이. 그런데 지금 여기서는 이제 정전 작업을 기준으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정전 작업일 때는 문제가 정전 작업이 더 많이 나와요. 도면을 확인해라. 그 다음에 도면을 확인하고 나서 작업장에서 작업을 하기 전에 전기를 끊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정전 작업이니까 전원을 끊어야 되니까 전원을 차단한다라는 말이 나옵니다. 전원 차단이라는 게 나오고요. 전원을 차단했기 때문에 이 차단한 상태를 작업이 끝날 때까지 유지해야 될 거 아닙니까? 누군가가 와서 전기 올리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 차단된 장치를 뭐 하라고요? 잠금 장치나 꼬리표를 부착하라, 이 말이 핵심 단어죠. 그 다음에 이렇게 해놨으니까 이제 개폐기는 누가 못 손대겠네요. 그러면 이제 작업을 시작을 하기 위해서 그 다음 조치가 뭡니까? 방금까지 전기를 사용하다 끊었잖아요. 끊었으니까 뭐가 남아있을 확률이 있어요. 잔류된 전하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잔류 전하를 완전히 방전할 수 있도록 한다라고 했어요.
그래서 여기에서는 에너지가 축적되어 근로자에게 전기 위험을 끼칠 수 있는 전기기기 등 이렇게 물어봤잖아요. 이런 것들이 콘덴서나 케이블입니다. 자, 이렇게 끼칠 수 있는 것. 잔류전압 방전을 해야 되는 대상은 케이블, 전력 콘덴서. 자, 이런 것들이 있을 때는 반드시 잔류전압 방전을 하게끔 하고 있습니다. 방전을 했는데 전기가 다 빠져나갔는지 안 빠져나갔는지 모르잖아요. 눈에 안 보이니까. 그러니까 뭐를 사용해서 확인합니까? 검전기를 이용해서 전기를 검사한다는 이야기예요. 전기가 있는가 없는가 검사를 대보면 불이 들어오고 안 들어오고 합니다. 그래서 불이 들어오면 전기가 있다는 이야기다. 그래서 검전기로 확인을 해봅니다. 방전 잘했나? 잔류전압 다 나갔나? 이걸 확인한다. 그 다음에 뭐 하겠어? 검전기로 확인하니까 다 나갔어. 그러면은 마지막으로 단락접지라는 걸 합니다. 무슨 기구 한다? 단락접지 기구를 사용한다. 왜 한다? 역송전, 예비 동력원의 역송전, 이렇게 또 유도전압 이런 것들이 발생할까봐 단락접지를 한다. 우리가 말한 이 단락접지라는 것은 우리는 일반적으로 접지는 누설 전류를 내보내는 게 일반적인 접지잖아요. 근데 여기서 말한 단락접지는 정상적으로 전선을 타고 들어오는 전류를 땅으로 내보내버리는 게 단락접지입니다. 왜? 작업자한테 흘러가지 못하게 하려고. 단락접지. 자, 순서 기억을 하셔야 돼요. 자, 우리가 그 시작할 때도 말씀드렸죠. 제일 먼저 뭐 한다고요? 도면 확인해라. 도면 확인하자 그랬죠? 도면 확인하고, 그 다음에 현장에 가서 전원 차단하고, 전원 차단했던 것을 보증하라 그랬잖아요. 통전 금지 통전하지 마시고 통전 금지 표지판도 붙이고 시건장치, 잠금장치 설치하라 그랬죠. 잔류전압 방전하자 그랬죠. 검전기로 확인하자 그랬죠. 단락접지 기구 설치하는 거. 여기까지가 작업 전이에요. 여기까지가 작업하기 전에, 시작하기 전에 해야 할 조치다. 자, 작업 중 또는 작업을 마친 후 전원을 공급하는 경우 준수사항. 자, 공급할 때는 절지기구를 제거하고 전기기기 등에 안전하게 통전될 수 있는지 확인할 것. 자, 설치했던 접지기구 철거하죠. 그 다음에 작업자가 철수했는가 확인하라는 이야기고, 그 다음에 꼬리표 잠금장치를 철거한 후에 전원을 재투입합니다. 자, 그러니까 작업 전에 설치했던 거 철거하고 전원 재투입한다, 이런 이야기가 되겠죠. 그러니까 작업 전을 알면 작업 중이나 후에 해야 할 조치도 당연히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설치인지 관리하고 있는 건지 그것도 구분하셔야 돼요. 설치는 전이죠. 설치 상태 관리, 확인 이렇게 돼 있으면 중이에요. 철거면 작업 종료예요. 그것도 말장난으로 문제를 낼 수 있다.
자, 이제 충전전로에서 전기 작업 시 조치사항입니다. 충전전로에 따른 전기 작업 시 조치사항에서 충전전로를 정전시키는 경우에는 전로 차단 절차에 따른 조치를 할 것 해서 정전 작업 절차를 따르라는 이야기예요. 그 다음에 전로를 방호 차폐하거나 절연 등의 조치를 하는 경우에는 신체가 전로와 직접 접촉되거나 도전재료, 공구 또는 기기를 통하여 간접 접촉되지 않도록 해라. 그리고 절연용 뭐 착용해라? 보호구를 착용해라. 충전전로니까 전기가 살아있는 거예요. 그 다음에 충전전로에 근접한 장소에 전기 작업을 하는 경우에는 해당 전압에 적합한 방호구를 설치해라. 아, 절연용 보호구, 절연용 방호구 착용하고 설치하고 하라는 이야기죠. 절연용 보호구는 착용이죠. 방호구는요. 방호구는 설치하는 거죠. 방호구는 사람한테 부착하는 게 아니죠. 보호구가 아니니까 설치라고 해야 됩니다. 방호구 설치, 보호구 착용 이렇게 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활선 작업용 기계기구 쓰라요. 활선 작업용 기구나 장치 써야 되겠죠. 그래서 방호구 또 설치 해체 작업을 하는 경우에는 보호구를 착용하거나 기구 장치를 사용하도록 한다. 유자격자가 아닌 근로자가 충전전로 인근의 높은 곳에 작업을 할 때 근로자의 몸 또는 도전성 물체가 방호되지 않은 충전전로에서 대지전압 50kV 이하인 경우에는 300cm, 대지전압 50kV를 넘는 경우에는 10kV당 몇 cm? 10cm씩 더한 이내로 한다. 자, 유자격자가 아닌 근로자가 충전전로 인근의 높은 장소에서 작업을 할 때 떨어져야 할 거리 기준이에요. 자, 120kV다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면 몇 cm 떨어져야 되냐? 유자격자가 아닌 사람이 얼마나 떨어져야 되냐? 51대가 기존으로 얼마였어요? 50kV가 300cm죠. 그러면 120kV라 했으니까 70이 크죠? 그러면 10씩 증가할 때마다 10cm씩 더하라 했으니까 10cm씩 더하니까 7번을 더해야 되네? 그러면 플러스 70이 되겠네요. 그럼 370cm 떨어져야 된다 이 말이죠? 370cm. 이렇게 계산을 하라고 문제로 만들 수도 있을 것 같네요. 지금 여기 7번 내용이요. 예, 법이 바뀐 지가 꽤 됐죠. 꽤 됐는데 요 내용 갖고 문제를 이게 내볼 만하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근데 아직 출제가 안 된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유자격자가 충전전로 인근에서 작업하는 경우에는 다음 항목의 경우를 제외하고는 접근 한계 거리를 유지해라 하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접근 한계 거리. 다시 말하면 유자격자라고 하더라도 보호 조치가 안 돼 있으면은 접근 한계 거리를 유지해라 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절연 장갑을 착용한 경우, 잠깐만, 절연 장갑을 보호구 착용했다는 이야기죠. 또 근로자와 절연이 된 경우, 그 다음에 저희가 모든 전제 절연이 된 경우, 이렇게 절연이 된 경우에는 안전하잖아요. 그러니까 이럴 때는 상관이 없지만 이런 경우가 아니고서는 접근 한계 거리를 유자격자일지라도, 전기를 취급하는 작업자일지라도 접근 한계 거리를 유지해라. 안전조치가 안 되면 접근하지 말아라 하고 정해놓은 거리가 있다. 그 거리를 뭐라고 부른다? 접근 한계거리라고 이야기한다 이 말이죠. 그래서 그 접근 한계거리 표가 쭉 이렇게 나왔습니다. 자, 요걸 다 여러분들 또 외우면 또 부담스럽잖아요. 그러니까 예, 요령만 간단하게 보십시오. 800kV가 550에서 800까지가 얼마냐 이렇게 물어보잖아요. 800의 근사치로 기억을 하세요. 아, 800일 때는 가까운 값 하나 1, 2, 3, 4에서 얼마가 주어졌는가 보고 그걸 쓰시면 됩니다. 550일 때는 550, 360일 380. 요 값들을 뒤에 있는 값하고 접근 한계 거리 값하고 근사치를 찾아라. 여기까지는 근사치가 맞아요. 근데 이 앞에 부분은 결국은 30에 15, 15, 30, 20 차이로 증가됩니다. 30을 기억하시고 15, 15, 30, 20. 이렇게 하면 여기가 외워져요. 그래 놓고 이제 여기가 기억이 돼야 되겠죠. 여기 값이 300, 0.3kV니까 300V거든요. 0.3, 0.75, 2, 1.15, 37, 88 이렇게 올라갑니다. 그래서 여기 100을 넘어서부터는 뒤에 값의 근사치 찾으면은 될 것 같은데 앞에를 좀 전압을 구분하는 게 여러분들이 좀 신경이 쓸 것 같습니다. 어쨌든 이 부분이 시험에 안 나온다라고 말씀드리기는 힘들다. 기존에 이미 몇 번 나왔습니다. 그래서 나왔던 거라도 여러분들이 한번 보고 가셔도 좋을 것 같고요. 이제 100 이상에서는 뒤에 값에 가까운 값을 답으로 선택하는 것을 요령으로 하시고 자신 있으면 외우시고, 예, 이렇게 <laughs> 하셔야 될 것 같은데 그렇게 권장하고 싶지는 않습니다. 자, 10번입니다. 사업주는 절연이 되지 않은 충전부나 그 인근에 근로자가 접근한 것을 막거나 제한할 필요가 있는 경우에는 울타리 설치하고, 다만 전기와 접촉할 위험이 있는 경우에는 도전성이 있는 금속재 울타리를 사용하거나 접근한 거리 이내에 설치해서는 아니 된다 라고 했습니다. 사업주는 근로자를 감전 위험에서 보호하기 위하여 사전에 위험을 경고하는 감시인을 배치해야 된다. 자, 이렇게 충전전로에서 작업할 때 중요한 말은 감시인 배치하고 보호구 착용하고 방호구 설치하고 활선 작업용 장치 사용하고 접근 한계거리 또 이격거리 이런 것들을 유지하라고 쭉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한번 읽어보시고요. 참고로 읽어보셔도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차량 기계장치 작업이에요. 충전전로에서 이제 우리가 건설기계나 이런 차량을 사용해서 기계장치 작업을 할 때, 자, 여기 인근에서, 충전전로 인근에서 차량이나 기계장치 등의 작업이 있는 경우에는 차량 등을 충전전로의 충전부로부터 기본 몇 센치예요? 300cm 이상 이격시켜 유지해야 돼. 대지전압이 50kV, 똑같은 말이죠. 10kV 증가할 때마다 10cm씩 증가시켜야 된다. 이 말이 지금 자주 나오고 있어요. 네, 똑같다.
차량 등의 높이를 낮춘 상태에서 이동하는 경우에는 이격거리를 이제 완화를 시켜줬어요. 120까지 와도 된다. 그런데 뒤에 10kV 증가할 때마다 10cm 증가한다는 것은 똑같습니다. 그래서 낮춘 경우에는 예외로 120cm를 기준으로 산정해도 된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볼 때 자꾸 나오니까 좀 나올 만도 하죠. 네. 50kV에 300, 10 증가할 때 10cm. 근데 차량의 높이를 낮췄을 때는 122 기준으로 10cm씩 증가시킬 수 있다라는 내용입니다. 또 충전전로의 전압에 적합한 절연용 방호구 등을 설치한 경우에는 이격거리를 절연용 방호구 앞면까지, 그러니까 그 바로 앞까지 사용할 수 있다. 차량 등의 붐대, 버킷이나 끝부분 등이 충전전로의 전압에 적합하게 절연되어 있고 유자격자가 작업을 수행하는 경우에는 붐대의 절연되지 않는 부분과 충전전로 간의 이격거리는 접근 한계거리로 할 수도 있다. 이런 이야기고요. 또 사업주는 다음 각 호의 경우를 제외하고는 근로자가 차량 등의 그 어느 부분과도 접촉하지 않도록 울타리를 설치하거나 감신 배치 등의 조치를 해야 한다. 그래서 근로자가 해당 전압에 적합한 절연용 보호구 등을 착용하거나 사용하는 경우, 차량 등이 절연되지 않는 부분이 접근 한계거리 이내로 접근하지 않도록 하는 경우, 이런 경우를 빼고는 근로자가 차량 등의 어느 부분과도 접촉하지 않도록 울타리를 하거나 감신 배치해서 차량에 접촉되지 않도록 해라 하는 이야기입니다. 차량 이제 이 차량이 충전부에 닿아버리면 전기가 흘러버리잖아요. 그러면 이 차량에 접촉되어 있는 근로자도 다쳐요. 감전이 돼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조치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사업주는 충전전로 인근에 접지된 차량 등이 충전전로와 접촉할 우려가 있을 경우에는 지상의 근로자가 접지점에 접촉하지 않도록 조치해라 라고 하고 있습니다. 다 이제 주변 작업자들이 위험한 것에 대해서 대책을 세우고 있네요. 한번 여기 쭉 읽어보시면 여기에 이제 언제 또 한번 보이냐면요. 여러분 작업형 시험 볼 때 이 내용 가지고 답을 써야 되는 경우가 있어요. 물론 요약해서 써야 됩니다. 이거 그대로 쓸 수는 없고요. 전기계 충전 기계기구 등의 충전부 방호 조치라고 했습니다. 사업주는 근로자가 작업이나 통행 등으로 인하여 전기기계 기구 전로의 충전 부분에 접촉하거나 접근함으로써 감전 위험이 있는 충전부에 대해서 방호 조치를 다음과 같이 해라. 충전부 방호 조치. 뭔 말이에요? 직접 접촉. 이 말이 또 올랐습니까? 직접 접촉. 폐쇄형 외함, 방호망, 절연 덮개, 절연 물질로 감싸라. 이 말이 그대로 소개가 되고 있죠.
그래서 이제 여기에다가 이제 이 부분에서는 이제 어떤 부분들이 또 소개가 되냐면 이제 변전소, 발전소 이런 것들이에요. 이런 것들은 구획되어 있는 장소로서 관계 근로자가 아닌 사람의 출입이 금지되는 장소에 충전부를 설치를 해야 된다. 그러니까 이렇게 충전부라고 부르는 부분들을 이런 부분에다 넣어놔라. 그래야 일반인들이 접촉하지 못하지 않겠냐라는 이야기고요. 전주의 철탑이 등 작업자가 다가서기 어려운 곳에 설치를 해라. 변압기 이런 데 올라가기가 일반인들이 전주에 올라갈 일 없잖아요. 그래서 관계 근로자가 접근할 우려가 없는 장소에 충전부를 설치해서 못 닿게 해라. 접촉이 안 되게 해라 하는 취지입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서 4, 5번이 추가가 돼서 발전소, 변전소, 개폐소, 전주의 철탑이 이런 데가 추가가 된 거고요. 그런 데다가 뭐가 있어요? 충전부가 많이 있잖아요. 그 다음에 일반적으로는 이런 조치를 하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직접 접촉과 1, 2, 3이 똑같은 내용으로 서술이 돼 있다는 거 볼 수 있겠습니다. 자, 뭐 법적인 것들을 그대로 제가 올렸거든요. 그래서 최근에 또 개정된 그런 것들 또 반영을 하기 위해서 이렇게 하다 보니까 내용이 좀 서술식으로 많이 된 거 여러분들이 좀 양해해 주시고 쭉 읽어보시면서 아, 이거 감전, 지금 여기서는 정전작업, 활선작업, 충전부, 누전 뭐 이런 감전행과 관련된 내용들이 정리가 쭉 됐습니다. 그래서 읽어보시면서 아, 기본적으로 보호구, 방호구, 또 폐생, 외암, 덮개 이런 말들이 어쩔 때 쓰이고 접근 한계거리가 어쩔 때 쓰이고 이런 것들 구분이 조금씩 되셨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자, 다음 강좌 이어서 시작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